Papoy. Eh? Papoy? Makalana papoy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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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Papoy.
감사합니다. 너무 귀엽다, 너.
하나, 둘, 셋, 둘, 셋, 둘, 셋.
미션 완료. 두 개밖에 안 나와요, 원래? 두 개밖에 안 나와요.
4명 다 나오는데 아마 저기 길목에 있을 거예요.
아, 감사합니다. 미니언즈를 찾아라. 지금 석촌호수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고 있다고 하는데? <laughs> 저기 있어. 미치겠다. 아, 팔이 짧다. 뭔가 심심한 것 같아. 미션 클리어 3마리, 한 마리만 이제 더 보면 돼요. 한 마리만 더. 어, 저기 있다. <laughs> 저기 있다. 얘는 미니미니 너무 귀엽다.
아니, 너무 더워서 어떡해? 여름이라서 안 될 것 같아. 어머, 얘말 괜찮대. 저 사진 찍어드릴게. 하나, 둘, 셋.
생각보다 이분이 최고신데? <laughs> 미니언즈 보기 미션 클리어. 여러분도 미니언즈 보러 오세요.
Ah, papoy. <laughs>